자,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5장 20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오늘은 무슨 주일? 추수감사주일. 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가을에 하나님 앞에, 자, 1년 동안 우리 평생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 한 해 동안 주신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드리는 예배의 날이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자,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감사해야 될까요? 몇 가지를 감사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범사에, 범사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호랑이 범에 죽을 사? <laughs> 호랑이가 죽을 때마다 감사해요? 네? 범사라는 말은 모든 일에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되는데, 모든 일에 감사하는데 반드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감사해야 돼요. 감사할 이유가 뭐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고요? 나쁜 일 생겼는데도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나쁜 일도 모든 일이에요, 아니에요? 모든 일에 속해요, 안 속해요? 맞아요. 좋은 일만 감사하나? 그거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모든 일에 뭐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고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감사할 수 있어요. 오늘 세 가지 이유를 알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되겠네요. 와, 놀라운 일이에요. 그치요? 자, 첫 번째 이유가 뭘까? 첫 번째 이유는 목사님이 써놨는데도 내가 써놓고도 기억이 안 나. 첫 번째 이유는 우리는 뭘 받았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누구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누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우리를 위하여 누굴 만나게 하셨어요? 하나님 만나게 하셨어요. 세상은 왜 고통을 당하냐면 죄 때문에 저주가 와요. 죄 때문에 저주가 오는데 죄가 없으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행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죄 때문에 우리 사람에게는 계속 저주가 오고, 여기에서 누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자, 보자. 정신 똑똑히 차리세요. 둘밖에 없는데 니네 둘 중에 한 명이 이래 하면 지금 둘 중에 누가 마귀가 역사하는 거야? 응? 정신 바짝 차리세요. 알겠죠? 여기 지금 방송 녹화하고 있어요. 지금 다 나와 지금. 다 나와 지금. 내가 목사님 이름 얘기 안 한다 지금. 이름 얘기하는 순간 이 방송에 지금 너희들 이름 이제 말씀 제대로 안 듣는 거 다 나와요. 자, 우리가 첫 번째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첫 번째가 뭐라고요? 우리는 이제 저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저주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뭐든지 하면 망해.
뭐든지 하면 실패해. 성공이 안 돼. 되는 일이 없어요. 그게 저주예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이상하게 성공을 못하네. 열심히 일했는데 이상하게 행복하질 않네. 왜일까요? 그게 저주예요. 죄 때문에 오는. 그래서 죄 가진 사람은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죄 가진 사람은 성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알겠어요? 그런데 그 죄를 누가 해결해 주셨어요? 큰 소리로 말해야지. 누가 해결하셨어요? 그리스도. 우리 사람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나쁜 애가 있어요. 누구예요? 사단. 사단. 그래, 사탕 말고 사단. 그렇죠? 이 사단이 우리에게 자꾸만 진리를 가르쳐주지 않고 거짓을 가지고 우리를 속여서 죄 짓게 만들어요. 누가 죄를 짓게 만든다고요? 이 사단이 우리에게 죄를 짓게 만들어요. 죄를 지으면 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불행해져요. 그렇지요? 또 우리는 성공할 수 없어요. 고통이 찾아와요. 누가 우리를 그렇게 한다고요? 사탄. 이 사탄에게 속으면 그렇게 돼요. 그런데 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낸 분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오늘 아침에 우리 선생님들은 눈이 똘망똘망하신데 우리 렘넌트들이 눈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생각이 자꾸 딴 동네로 가요. 자, 정신 바짝 차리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결국은 우리는 어디 가야 돼요? 지옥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옥 가지 않도록 누가 우리를 천국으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어요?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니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감사해야 돼요. 따라해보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 따라하는 사람은 안 감사한가 봐. 응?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둘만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아멘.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감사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어요 지금? 하나님 형님 그랬어요? 하나님 친구 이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자녀 되었어요. 두 번째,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항상 감사해야 되는 게 아니라 감사해도 돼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번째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무엇으로 함께 하시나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보자, 우리 지우리 속에 누가 계시나? 나의 아 해봐, 누가 계시나 보게. 어? 누가 있어요? 성령으로 우리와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세요. 그러니 우리가 감사해요, 안 해요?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하루에 몇 번 함께 하실까요? 어저께 우리 렘넌트가 물어봤더니 5번 이러더라고. <laughs> 하나님은 우리와 몇 번 함께 하실까요? 항상 함께 하니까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해야죠. 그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니 우리는 항상 감사해요. 요셉이 노예가 됐어요. 노예가 하나님께 원망했을까요? 감사했을까요? 요셉이 감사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왜 감사했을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지켜주실 거야. 나는 노예돼도 총리 돼도 문제 없어도 응답하냐. 누가 함께 하셔? 하나님이 함께 하셔.
성취해. 그래. 노래만 잘 부르네 보니까. 노래만 잘하는 것 같아. 찬양을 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감사해요. 그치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그러니 우리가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요셉은 감옥에 갔는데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불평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사했어요. 나중에 자기를 팔아버린 형들을 만났을 때 드디어 요셉이 화낼 시간이 왔네. 왜? 요셉이 드디어 형들을 만났어요. 맨날 요셉을 괴롭히다가 요셉을 저 감옥으로, 저 노예로 팔아버린 그 형들을 만났어요. 이제 요셉은 뭐 할 수 있어요? 야, 이제 형님들 앞에서 화를 낼 수 있는 시간이 왔어요. 형님들이 나한테 그럴 수 있어요? 라고 요셉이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지요? 요셉은 노예될 때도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계속 승리했거든요. 오늘 아침에 우리 지율이 나의 만나자마자 지난주 말씀 외워보세요 했더니 막바로 나오는 거 있지. 우와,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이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약간 지금은 덜 행복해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 지율이 나애가 말씀을 제대로 잘 들어야 항상 감사할 수 있을 텐데 나중에 감사하지 못하는 일 생길까 봐. 그래서 목사님 마음이 지금 막 그렇게 불편해요. 우리 선생님들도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부족하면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는데 누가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분명히 우리는 그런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모르는 길 갈 때, 어려운 문제 만났을 때, 힘든 일 만났을 때 누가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처음에 목사님이 저 지율이 나의 집에 찾아갈 때 어디 어디 동네라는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얘네들이 있다는데 목사님이 길을 알아야지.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지율이 나의 집 좀 가르쳐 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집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목사님한테 지혜를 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무슨 지혜를 주셨는지 아니? 내비게이션을 켜라. 할머니 할아버지 집 주소를 쳐라. 그래서 목사님이 딱 하니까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내비게이션을 따라 딱 갔더니 세상에 거기 지율이 나이가 있는 거 있지. 와, 그러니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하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알겠어요? 우리는 그래서 뭐 할 수 있어요? 감사하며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는 하나님 자녀니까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왜 겁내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원망할까요? 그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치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할 이유가 몇 가지나 있다고요? 세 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이제 우리는 기도하면 누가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그치요? 이걸 모르는 사람을 보고 그래서 뭐가 없는 사람이라 그래요? 감사가 없는 사람이라고도 하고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이라고도 해요. 알겠어요? 세 가지가 없으면 결국은 뭘 못할까요? 감사를 못해요. 세상에서는 사가지가 없다 그러는데 우리는 세 가지가 없으면 큰일 나요. 뭘 못하게 돼요? 감사를 못하게 돼요. 우리 세 가지 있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아무리 아무리 우리는 실패해도 우리는 어디 가게 되어 있어요? 천국 가요. 아무리 아무리 공부를 못해도 100점 맞게 되어 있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아무리 아무리 공부를 못하는데도 항상 100점을 맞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야, 이건 놀라운 일이야. 그치요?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못생겨도 우리는 100점 만점에 100점 같은 어디로 가요? 천국 가요. 그러니 우리가 슬퍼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기쁜 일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신나지요? 그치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요, 안 해요? 이런데도 감사 못하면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이 틀림없어요. 그치요? 그리스도 안 믿는 사람이 틀림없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틀림없이. 왜요? 아니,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감사를 못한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불평한다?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것 같아. 그치요? 보자, 얼굴 표정을 보자. 구원받은 얼굴인가 아닌가. 우리 선생님들부터 다 봐야 되겠어요. 응? 보자. 역시 우리 렘넌트들 얼굴은 아무리 얼굴을 찡그려도 100점 만점의 천사야. 어? 우리 선생님들은 활짝 웃으세요. <laughs> 잘못하면 아닌 것 같아. 원체 많이 감사를 못하고 사신 인생들이 많으셔가지고 얼굴에 약간 다크서클. <laughs> 자, 우리는 언제 천국 가요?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는 지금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뭘 가지고 있어요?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 저 중국에 가면 갈 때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게 있어요. 뭘 가지고 나가야 되는 줄 알아요? 신분증을 갖고 가야 돼요. 대한민국 신분증을 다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걸 가지고 나가서 자, 당신 신분증 봅시다. 그러면 신분증을 탁 꺼내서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이네? 통과. 나중에 이 사람이 혹시 이제 죽으면 이 사람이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쫙 신분을 조회해 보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네. 그럼 대한민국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보내요? 일본으로 보내요? 어디로 보내요? 미국으로 보낼까?
어디로 보내요? 미얀마. 그리로 보내요? 어디로 보낼까요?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으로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는 어디 가요? 나중에는 천국 가게 되어 있어요. 천국보다 더 좋은 곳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얼마나 신나요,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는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슬퍼할 사람이에요? 기뻐할 사람이에요? 아이, 기뻐할 사람이에요. 우리는 천국 가도록 되어 있는 천국 시민권을 딱 가지고 있어요. 자, 시민권 다 같이 꺼냅니다. 자, 시민권 다 같이 꺼내겠어요. 자, 시민권. 자, 빨리 다 꺼내세요. 없어? 지율이 나의? 목사님 있어요. 목사님 보여줄까? 어? 목사님 꺼내서 지금 보여줄까? 어? 꺼내줄까? 이거 아닌데. 꺼내줄까? 이것도 아닌데. 그래서 보여줘요? 짜잔! <laughs> 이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누가 우리의 시민권을 탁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이 딱 가지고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이마에 우리의 영혼의 도장을 꽝꽝 찍어놨어요. 너는 어디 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알겠죠? 자, 그러니 우리는 몇 가지 감사해야 될까요? 몇 가지 감사해야 돼요? 모든 일에. 자, 감사 못할 일 만났어요. 그 일도 뭐 해야 될까요? 감사해야 돼요. 왜 감사할까요? 그냥 무조건 감사하면 그 사람은 정신병자예요. 정신병자는, 미친 사람은요, 항상 웃고 있어요. <laughs> 이 사람 무슨 사람이야? 미쳤어요, 이런 사람은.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어디까지 인도하세요? 천국까지 인도하시니까 항상 우리는 감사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러면 몇 가지 감사하고 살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세보세요. 알겠죠? 한 주 동안 매일매일 감사해서 나는 몇 개 감사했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렘넌트 선생님들 되길 바랍니다. 자, 분방 공부합니다.